짜잔.
저의 최애 밀키트 문어볼뽀 키트입니다. 이거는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어요. 문어, 감자, 저는 올리브오일, 파프리카를 하나하나 해줍니다. 먼저 염지를 해줘야 됩니다. 이것도 넣을게요. 올리브오일. 지금 문어가 많아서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장갑을 끼고.
어, 다 찍은 줄 알았는데, 누른 줄 알았는데 안 눌러서 이렇게 되었네요. 감자를 먼저 볶다가 토마토랑 문어를 넣고 하면 됩니다. 다 찍은 줄 알았더니 황당하네요. 정말 어이가 없네. 오늘 메뉴 조합은 오랜만에 먹는 후참잘이랑 문어 뻘뽀. 그 써있는데 여기? 조니워커 하이볼입니다. 맛있겠다.
좋겠다, 술 먹어서.
부럽지? 음. 만들 때 열심히 이거 거치해놓고 찍었거든? 버튼을 안 누르. 열받. 음, 맛있는데?
아, 나도 순간 한 입만 이럴 뻔했네.
맛있는데? 한 입만 먹어볼래? 냄새만 맡아볼래?
아니, 조니워커가 생각보다 맛있더라고, 진짜.
그냥 흔하고 무난한 술이잖아.
응.
그래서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아, 역시 명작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건 이유가 있어.
콧구멍 제대로 좀 닦아주시길.
응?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건 이유가 있어. 음, 음.
음, 좀만 먹다가 줄게요. 음, 아 역시 맛있어.
여전히 맛있구나.
음, 토마토랑 같이 토마토 거의 뿔뽀 삼합.
음.
토마토랑 문어랑 감자.
음! 너무 맛있어.
귀여워.
음,
배고파 죽겠어.
음.
음, 한번 먹어볼까?
마셔봐. 괜찮아?
응. 요구르트 맛. 어, 달다. 차가 너무 더럽네요.
차 엄청 더러워.
세차하셔야겠다.
아니, 며칠 전에 비 왔잖아.
아, 근데 요즘은 그것 때문에 그래. 맞아.
어.
황사비 와가지고. 날씨 너무 좋다. 아, 이런 것, 그냥 이런 거랑.
나, 나 그냥 안 돼.
문어?
근데 여기 꽃 피고 하면,
음, 벚꽃 피면 예쁘겠다.
어.
나 배 터질 것 같아. 오늘의 파스타는
순후추 크림 파스타 소스.
오뚜기 순후추 크림 파스타로 만들어봤습니다. 음, 파프리카 가루를 섞었어요.
어, 아무나 알아. 가브리살부터 할게. 그 사람이 인품을 알게 된 걸로 생각해 그냥.
그러니까 아니면은
아무래도 카페를 많이 오는구나.
이마트에서 사온 떡볶이랑 오뎅 먹을게요. 이게 오늘의 점심입니다. 여기 오뎅 진짜 좋아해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네스프레소 캡슐을 주문했습니다. 요렇게 세트로 컵도 받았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되게 두껍고 엄청 무거워요. 따뜻한 커피 마실 때도 좋을 것 같고, 용량은 그냥 스몰이라고만 적혀있어서 이거 캡슐은 좋아하는 걸로만 골라서 시켰는데, 일단 저는 항상 아이스를 많이 먹어서 사십 밀리리터만 나오는 거를 좋아해요. 사십 밀리리터짜리 캡슐 위주로 많이 시켰고, 아마 이거 더블 에스프레소 이거 빼고는 다 사십 밀리리터짜리인 것 같아요. 아마도 이거는 디카페인이고요. 뭐 디카페인 먹느니 안 먹는 게 나을 때도 있어서 그냥 조금만 시켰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라서 이거는 삼십 개. 이름은 요거고요.
크리머는 이렇게 생깁니다.
그리고 스타벅스 캡슐도 사봤어요. 저번에 먹어봤던 게 이거였던 것 같은데 요것도, 요것도 새로 사봤습니다.
에스프레소는 살 때 강도가 적혀있으니까 커피 강도를 보고 본인에게 맞는 걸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조금 진한 편인데 이거는 많이 연한 편이거든요. 저는 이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꽤 맛있습니다. 디아블리토. 그래서 저는 이것도 좋아해요. 이거 이름이 볼테소. 볼테소인데 이것도 좀 연한 거, 너무 진한 거 좋아하지 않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가끔 진하게 먹고 싶을 때, 그럴 때 먹으면 좋고, 더블 에스프레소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이름이 키아로고, 이거는 이번에 처음 시켜봤어요. 요것도 일단 언박싱 끝. 일반 캡슐 모양으로 생긴 귀여운 함이에요. 좀 귀엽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세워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 이건 예전에 받은 건데 이렇게 제가 지금 산 거는 오라피오인 것 같고 강도가 육입니다.
이렇게 타왔어요. 음, 역시 맛있습니다. 어, 이 캡슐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크리마도 장난 아니죠? 음.
피자, 얼큰버섯. 이거 일 인분인 건가? 고기. 완전 짱이다.
일 인당 하나씩 먹어도 된다고 했어.
와우, 너무 섞지 마. 아, no no no. 나 안 섞는 게 좋아.
그럼. 왜 막걸리가 무료지?
어?
왜 막걸리가 무료지?
너무 좋네.
혼자 먹, 혼자한테 먹어.
저희가 먼저 왔는데 늦게 끝났어요. 저희 화가 납니다. 길을 까먹어가지고.
응. 맞아, 그냥 열받아.
나 지금 배고파졌잖아, 기다리면서.
응?